네, 저 한번 하이파이브 할까요?
네, 반갑습니다.
하나, 둘, 셋, 짠!
<laughs> 어서 오세요.
네, 이쪽으로. 네, 조심해서 짠!
반갑습니다.
짠! 어, 조심하세요. 짠! 네, 우리 가운데로 센터로 서주시고요. 인사하기 전에 포토타임 먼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천천히 포즈 취해주세요. 왼쪽.
네, 엔시티 드림은 엔시티의 청소년 연합군답게 청량함과 패기 넘치는 무대로 많은 사랑을 받는 글로벌 톱그룹이죠.
네, 이번엔 가운데.
어, 주변이 막 시원해 보여요.
네, 시원시원하죠.
<laughs>
네, 이번엔 오른쪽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또, 네, 청량함을 더한 것 같습니다.
Black and white. 네.
우리 인사 먼저 나눠보도록 할게요. 마이크 받아주시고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엔시티 드림입니다.
안녕하세요, 엔시티드림입니다.
네, 우리 NCT DREAM 분들 어, 구호도 있잖아요.
아, 네.
네, 구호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그럼 그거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하나, 둘. Yo, Dream, 저, 저, 와이!
아, 네, 좋습니다.
아, 네.
이게 NCT 드림이죠. 이번엔 힙, 핫 키워드에 관한 질문인데요. 멤버들 사이에서 요즘 핫한 아이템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저 어, 제노 형이 컴퓨터.
어.
오, 제노 씨 컴퓨터. 네, 한번 설명해 주세요.
특별함이 있나요?
아, 왜냐면
네.
아, 사실 제 컴퓨터인데 애들이 워낙 많이 제 거를 자기 것 마냥 너무 많이 써서
네. 아.
네.
요즘 거의 공용 컴퓨터가 돼서 핫한 아이템이 돼버렸네요.
<laughs> 어, 제노 씨 누가 가장 많이 쓰고 있어요?
어.
어, 이 친구 <laughs> 저희
네.
네.
막내가 어, 너무 많이 써요.
아, <laughs> 아, 왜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어 일단은 컴퓨터 아 뭔지 모르겠어. 그냥 제노 형이니까 좀 쓰고 싶어요.
컴퓨터로 보통 뭐 하세요, 그러면?
게임.
아, 게임을 하세요. 아, 네, 좋습니다.
게임이요.
다음은 팬들을 심쿵하게 할 하트 키워드 질문인데요. 젠쇼로 활약 중인 음악방송 엠씨 제노 씨가 선보였던 깨물 하트, 얼굴 하트, 풍선 하트 삼 종 세트.
네, 네.
혹시 NCT DREAM 버전으로 가능할까요?
와우.
아, 네, 물론입니다.
어? 알려줘, 알려줘.
자,
제노 씨가 알려주세요.
네.
깨물하트. 아, 이거 알지, 알지, 알지.
아.
네. 자, 먼저 알려주시고 다 같이 할게요.
그 다음에 얼굴 하트.
다음은
양쪽, 양쪽으로 하면 돼. 그 다음에 풍선 하트는 불면서 하트가 만들어져.
얼굴 하트고요.
어.
어, 네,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제가 잠시 갖고요. 자, 하나, 네, 저한테 네, 주시고요. 하나, 둘, 셋, 일 종 세트. 아, 좋아요. 깨물 하트. 자, 두 번째는 얼굴 하트. 하나, 둘, 셋, 얼굴 하트. 자, 마지막 풍선 하트인가요? 네, 하나, 둘, 셋. 아, 역시 제, 제 역시 제노 씨 대단합니다.
우리 해외 팬들이 많아요. 우리 천러 씨 혹시 중국어로 인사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네.
呃，大家好，我们非常今天准备了两个舞台给大家，希望大家多多期待。
아, 감사드립니다. 어, 우리 드림 콘서트로 혹시 오행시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 오행시 하면 지성이죠.
아, 네, 감사합니다.
아, 네.
바로 지성이죠.
어,
하나, 둘, 셋, 드!
<laughs> 긴장하지 마시고.
천천히.
아,
드!
드.
드림 콘서트에 드림이 왔습니다.
야, 시작 너무 좋아요.
와.
하나, 둘, 셋, 리.
셋, 림.
아, 림,
<laughs>
임으로 바꿔줘. 어, 리, 임.
네, 임.
림, 림 잠시만요. 아, 아, 이 있나요? 림?
네, 임으로 해도 돼요.
임무를 무사히 잘 완수하겠습니다.
어, 임무를 무사히 완수하겠습니다.
와.
콘이에요. 하나, 둘, 셋, 콘.
하나, 둘, 셋, 콘. 큰일 났어.
콘, 콘서트
콘서트.
콘서트, 네.
네.
서, 하나, 둘, 셋, 서.
서서히.
서서히. 어우, 네, 좋아졌어요. 하나, 둘, 셋, 트.
트.
아, 트, 트.
도와주실 분 있나요? 도와주실 분, 트.
트.
트라이앵글.
예.
아, 센스쟁이. 네, 역시 마무리가 센스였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늘 무대를 다 찢어버릴 엔시티 드림의 필살기가 있다면 무엇인가요?
어, 아무래도 저희가 여러 가지 필살기가 있지만 그 중에 가장 가장 자랑하고 싶은 필살기는 저희 팬분들, 시즈니 여러분들의
어, 네.
아,
응원과 그리고 그 응원곡, 함성 소리가 저에게 필살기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엔시티 여러분, NCT 드림 여러분, 오늘 멋진 무대 저희가 기대해보겠고요. 방송을 보고 계신 팬분들을 위해서 나가시면서 하이파이브를 하면서 퇴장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 전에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엔시티 드림이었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짠! 아유, 감사합니다. 아, 네, 가위바위보 하셨어요.
네.
가위바위보. 이기셨습니다. 네.